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일 주일 최고의 날. 피할 길은 꼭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 예레미야 삼십팔 장. 부산에도 최고의 날 묵상 식구들이 있는지라 어제는 아침부터 한 분을 만났는데 나는 이분을 만나면서 새롭게 갖게 된 관상이 하나 있다. 나는 사실 이분을 한 번도 이전에 직접 만난 적은 없다. 그런데 엊그제 집회 첫날에 와서 내 설교를 다 듣고 가면서 나에게 허리 아픈데 사용할 수 있는 챔피언 벨트라는 것을 선물해 주면서 손편지를 함께 주었다. 손편지를 읽는데 정말 감동이었다. 나를 너무나 만나고 싶었는데 성격상 소심해서 집회를 어디서 하느냐고 묻지도 못했는데 내가 최고의 날 묵상 녹음에 부산에 내려온다는 말과 부산 성일교회에서 설교한다는 말에 그 교회를 찾아 김해에서부터 왔다는 것이다. 그 한마디 한마디에 나를 정말로 만나고 싶어 했던 그 마음이 실려 있었다. 그 글을 읽으면서 아, 이렇게 나를 간절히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내가 만나고 싶어지는구나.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정말 간절하고 진실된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 누구인들 만나주고 싶지 않으랴. 그래서 어제 아침 식사에 내가 그분을 초청했다. 마침 호텔에서 아침 뷔페를 먹을 수 있는 식권을 두 장 주어서리 아침 같이 먹자고 내가 초대를 해서 아침 같이 먹으면서 찐 데이트를 두 시간이나 했다. 신앙에 이런저런 질문도 있으셔서리 내가 그야말로 단독 과외를 시켜드렸다. 알지 못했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나를 꼭 만나고 싶어하는 그 간절함이 나에게 감동을 갖다 준 경험을 하면서 하나님과 나 사이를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관상의 시간이라고 하겠다. 그렇게 아침을 만남 사역으로 시작해서 나의 모든 어제의 사역은 밤 열 시가량 마쳤다. 설교 마치고 숙소에 돌아오고 난 다음에도 계속 기도해 드려야 할 분들이 호텔 내 숙소로 오셨기 때문이다. 그러니 토요일 하루 알차게 찐 사역하고 숙소로 돌아온 것이다. 말씀 사역을 하는 주의 종으로서 이렇게 하루 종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이 참으로 감사한 일이라는 생각을 한다. 케냐에 있을 때는 주일에 설교할 기회가 별로 없는데 한국 나오면 이렇게 설교하고 개인적으로 만나 신앙 과외해주는 시간들이 주어져서 감사한 일이라고 하겠다. 한국에 있는 동안 열심히 사역하다가 케냐로 돌아가야겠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구 절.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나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다 하니. My lord the king, these men have acted wickedly in all they have done to Jeremiah the prophet. They have thrown him into a cistern where he will starve to death when there is no longer any bread in the city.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혔다. 거기에서 지금 굶어 죽을 형편이 된 것이다. 그런데 사람이 죽으라는 법이 없다라는 말처럼 누군가 짠 나타나 준 것이다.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듣고 그를 구해주게 된다. 왕에게 나아가서 예레미야를 구해달라는 간청을 한 것이다. 예레미야가 빠져나올 수 없었던 너무나 힘든 상황이었지만 그때 하나님이 그 누군가를 보내주셨음을 알게 된다. 우리가 힘이 들 때 정말 아무도 나를 돕는 이가 없다 하는 생각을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는 이가 있을까? 있다. 첫 번째는 무조건 우리의 중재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쉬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다. 우리가 이 땅에서도 누군가 믿음이 강해 보이는 지체에게 가서 기도를 부탁합니다 라고 말하고 그 사람이 네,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으면 마음이, 마음이 든든해지지 않는가? 믿음이 좋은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하면서도 이렇게 마음이 든든해진다면 예수님이 직접 기도해 주신다 하면 더더욱 든든한 마음이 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 아닐까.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가장 다급해 보이는 상황 앞에서도 마음을 잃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누군가는 우리에게 에벳멜렉 역할을 해주는 사람을 준비해 두신 주님 감사합니다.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않는 주님이심을 또 배우게 됩니다. 어떤 일에도 실망과 좌절을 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를 중보해 주시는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러한 예수님에 의한 중보기도뿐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좋은 이웃들도 있습니다. 이웃을 돌아보는 일에 게으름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오륜교회 대학부, 청년부, 청, 수양회 설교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함에 거하라 라는 주제로 행해지는 수양회에 우리 모든 청년들, 모든 청년들 하나님의 임재함에 거하기를 사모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묵상이 좀 짧습니다. 그죠? 묵상이 좀 짧은 날은 설교를 조금 미니 설교가 길어질 수도 있는데 오늘 저는 해운대 바닷가에 다녀왔습니다. 제 묵상을 읽는 어떤 분, 어, 우리 사실 우리 사모님, 전은영 사모님인데요. 부산 성일교회 사모님이세요. 제가 하는 이 묵상을 매일 들으시는지 저는 사실 몰랐죠. 근데 제가 어저께 묵상에 왜, 어, 바닷가 부산에 왔는데 바다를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 말에 우리 사모님께서 아, 바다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저께 여차저차저차저차, 아, 스토리가 좀 길지만 해운대 바닷가를 제가 갔다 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부산까지 왔는데 해운대 가서 어, 참 바다도 보고 그래서 아주 좋은 시간을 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사모님과 또 거기 교육자님 아주 찐한 데이트, 어, 신앙의 에, 좋은 어, 신앙을 나누는 우리들의 경험, 어, 간증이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더더욱 힘이 생기는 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에겐 이렇게 서로가 있는 것이 너무나 아, 마음 따사한 일이요, 또한 든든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에겐 서로가 있습니다. 나 혼자만, 혼자만, 이 혼자 고립되는 신앙생활이 참 위험한 것입니다. 아, 고립되지 마시고 어, 조금 방학하신, 방학하신 분이 있다면 개학하시기 바랍니다. 방학이 있으면 개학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는 어차피 졸업생 되는 것은 하늘나라 올라갈 때, 그때 우리 인생을 졸업하게 되는, 되니까 졸업하기 전까지 우리들에게는 아, 이렇게 끊임없는, 네, 끊임없는, 네, 끊임없는, 아, 누군가, 아, 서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서로를 도와줘야 되는 것. 삼겹살이 더 스트롱하다, 아주 어, 더 힘이 있다, 뭐 그런 말씀 잠언서 있죠. 우리 서로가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에 절대로 절대로 독불 장군이 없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필요합니다. 제가 부산에 와서 어, 참 많은 사랑받고 돌아갑니다. 어, 그 우리 최고의 날 식구, 묵상 식구들인 거죠. 제가 사실 한 번도 어, 보지 못했던 그런 분들도 있는데 집회 끝나고 어, 문 앞에 정말 서서 기다리면서 나에게 건네준 어, 선물들, 어, 그리고 또 편지, 그리고 그 안에는 지금까지 묵상을 통해서 사랑하는 그대여 그 음성 들어서 힘을 얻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 내가 이전 같지 않습니다. 밝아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 묵상 아, 계속 들으면서 그렇게 변화된 자신 너무 감사합니다. 이래서 나한테 어, 선물도 갖다 주시고 손편지도 써주신 분도 계셨고, 또 다른 분은 어, 딱히 뭐 이렇게 뭘, 어, 안 남기셨지만, 어, 그러니까는 편지 글을 안 남기셨지만 그 선물 하나에 정말 큰 정성, 딱 선물을 보는 순간 야, 정말 정성스럽게 이거 골랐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예, 많은 분들이 예, 저를 이렇게 도움을 주시고 어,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제가 사역을 건강한 마음으로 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잘하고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이것이 결코 어, 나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바로 그대, 사랑하는 그대여, 제가 부르는 이 사랑하는 그대여, 이 사랑하는 그대의 출석에 네 라고 대답하신 모든 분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서로가 됩니다. 귀한 서로입니다. 우리 서로 기도해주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속해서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의 이름을 불러주고, 그래서 그대에게 좀 조금이라도 힘이 되기를 힘쓰며, 이러한 일은 제가 하는 일이고, 또 그대들은 또 그대들대로 어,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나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주고, 이렇게 우리 서로 서로 서로가 하나님 안에서 귀한 하나님의 천국, 하나님의 킹덤, 왕국을 extend, 넓히고 확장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아자 힘내시기를. 아, 아무도 나 위해서 기도하지 않아. 이런 마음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일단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이 시간도 그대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중보하고 계시는 그대여, 힘을 얻어야 되겠습니까? 힘이 없어져야 되겠습니까? 힘이 있어야 되겠죠? 예수의 피, 나로 하여금 힘이 없게 만드는, 무기력하게 만드는 모든 나쁜 요인들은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피. 이러면서 오늘 하루 그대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사랑 충만, 기쁨 충만, 이렇게 멋지게 승리하는 그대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